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장 초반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 보여주다가 지금 조금 빠지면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금요일장 상승 이후 이제부터 지지를 받는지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자, K방산, 자, 한국항공우주, 자, 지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뒷부분에 큰 수익 기대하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도 보너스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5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우선적으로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지금 단기적으로 안 끝날 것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자, 트럼프, 이스라엘 이란 합의를 바라지만 때론 싸워서 해결해야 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스라엘 공습 중단 요구의 질문엔 이제 답변을 거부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방어 지원 약속은 지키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전쟁이라는 게 단기적으로 끝나지는 않겠구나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방산주들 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서 이 한국항공우주가 새로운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보면은 이 기관들이 지금 다 받아냈죠, 물량들. 오늘도 좀 기관이 매수가 좀 들어왔고, 오늘 외국인이 좀 나갔지만 그 물량들 개인들이 다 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 이 기관들, 뭐 연기금, 그리고 이 투신 들어왔다라는 게 중요하죠. 왜냐면 외국인들도 따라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자, 주가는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를 보려면 이 월봉 차트를 좀 봐야 되는데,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최고점이었던 자, 106,500원 거의 다 왔어요. 이 캔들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 자, 여기 뚫어주느냐, 이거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찍고 내려오는지. 찍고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다음을 준비하면서 리스크를 줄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죠. 자, 제가 전 영상에서 이 박스권, 자, 다른 방산주들이랑은 다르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왔었고, 자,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 재도전은 있을 거다. 그리고 여기를 뚫어주는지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은 조금 빠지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여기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는 거죠. 자, 수익만 생각을 하자고요. 자, 지금 여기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자리를 주는지, 아니면 자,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주는지, 아니면 빠졌다가 추후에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지, 이런 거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 통해서 발빠르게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수급들이 쏠릴 때 입장 신청을 안 해두셨으면 해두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자, 당연히 꾸준한 수익이겠죠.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종목들 하루에 최소 2종목씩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수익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자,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승률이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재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는 매일 시장 이 흐름들 요약부터 해가지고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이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수익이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시지 않으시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100% 무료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시황 브리핑만 참고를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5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거 영상 보시면 하단에 링크 있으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이 빠를 땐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이 놓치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돌아와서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 후에 이어나갈 수 있는 이 모멘텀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기사 봤죠? 이 트럼프가 싸움을 중재하기보다는 부추기는 꼴로, 자, 이런 미국 국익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방산주인 한국항공우주는 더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 자, 이 글로벌 K방산 확대를 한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자, 수출 기사도 나오고 있고 이런 기대감을 계속 계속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전쟁이라는 게 쉽게 끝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이 다 시기상 너무 잘 맞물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한국항공우주는 이 방산 쪽 말고도 재료가 많이 있죠. 지금 글로벌적으로 AI 그리고 로봇, 자, 우주항공, 자, 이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방산 끝나고 추후에 상승을 또 이어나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지금 신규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자, 빠지고 나서 지지를 받는지, 이 지지라인을 받는지 체크를 하고, 받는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지금 고점이다라고 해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수익이에요. 수익. 자, 이런 타이밍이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정보방에서 발빠르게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가 좋은 종목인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좋은 종목이면 넣어두면 되지 않나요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 논리대로라고 하면 주식 투자하는 사람 중에 부자 아닌 사람이 없겠죠. 아무리 좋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대응은 필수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건 매도입니다. 매도. 이 매도를 해야 수익 실현이 되는 거고 내 돈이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가 좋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에서 내가 비중을 100% 다 실어버리면 자, 추후에 눌림목이 분명히 발생을 할 건데 여기서 매수를 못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장대 양봉이 쓰더라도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오히려 손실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이 계속 이렇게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자, 이런 눌림목이 발생을 하는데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추후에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수익도 크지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기다린 게 아까워, 뭐 나는 지금 여기서 더 갈 것 같은데, 아니면 나는 마이너스인데, 자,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물리시게 되는 거고요. 결국에 손절이던 익절이던 이 매도를 못하고 반복이 된다라고 하면 자, 종목 가지수만 늘어나는 거고 추후에는 수익을 보지 못하는 주식 계좌로 변합니다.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자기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해두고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갈 거고 여기선 이렇게 대응할 거고 여긴 이렇게 대응을 해야지, 아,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자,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중장기로 몇 년을 보고 매집을 할 계획이다라고 해도요, 분명히 본인의 그 계획보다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종목은 여기서 올라오고 여기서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거야, 이런 시나리오대로 움직일 거야, 자, 이런 계획적인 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내 계획과 다르게 이렇게 막 빠져버리면 그때는 손절을 하는 거예요. 내가 틀린 거니까. 자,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중장기로 투자를 하더라도 자, 최소한 두세 개 정도 시나리오를 짜야 되는 거고요. 대응을 하셔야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로 투자를 할 때는 이 종목의 재료나 업황을 같이 챙겨보셔야 됩니다. 자, 똑같은 종목으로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보죠. 자, 이 차이는 대응력 차이입니다. 대응력, 빠른 대응력, 타이밍, 타점이죠. 자, 주가는 실시간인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퇴근하고 나서 주식창을 본다. 자, 그러면 수익이 나다가도 손실로 바뀔 수가 있겠죠. 왜냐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국항공우주, 자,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 그리고 이슈들, 재료들, 자, 수급들, 뭐 이러한 부분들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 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들, 이 정보방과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빠르게 올려드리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단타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1기를 운영을 진행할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100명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 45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자, 선착순으로 진행이 돼서 이 100명이 넘어가면 그때는 입장을 못 하시니까 100% 무료인 만큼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2기는 언제 진행이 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우선 1기에서는 앞으로 이 수급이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수익만 생각을 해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챙겨 드릴 겁니다. 하루에 10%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주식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단순하죠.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과 이 정보가 있으면 자, 주식 투자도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10-5545-0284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는 단타가 좋다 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하단에 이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이제 매집 들어가는 200% 큰 수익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 이슈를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 영상 하나로 이 종목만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추천 종목 한 종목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히든 추천주 가지고 왔는데요. 앞으로 이 수익률 200% 이상 전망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꼭 이 종목 집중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신재생 에너지 이제 관해 공약을 발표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지금 전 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이 청정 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40.9%로 사상 최초 이 40% 넘은 상황이고, 지금 이 미국 개정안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 개정안이 나오면 지금보다 배터리 업계 수혜는 줄어들고 태양광 업계 입장에선 중국 배제로 인해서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탄소 포집 관련 매출이 지금 25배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데, 미 공화당에서 제시한 이 탄소 포집과 관련된 세액 공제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탄소 포집에 대한 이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 포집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는 탄소 포집이 이 전력 수요 급증과 미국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 변화와 지금 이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매력적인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분명 이 매력적인 선택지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큰 문제는 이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면 이 태양광 발전은 날씨가 흐리거나 밤에는 전기를 생산을 할 수가 없고, 이 풍력 발전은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지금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 자, 지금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지만 이 기술력 입증이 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공략해서 이 히든 종목 챙겨 가셔야 지금 25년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 힘입어서 전세계 발전량 40% 돌파라는 내용인데, 말 그대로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 없는 청정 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40.9% 집계되면서 사상 최초로 40%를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요 성장 동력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였다라는 거죠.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점점 더 많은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이번 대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속한 민주당 또한 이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확대하려고 큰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미국을 보자면 표면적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신재생 에너지와 반대급부에 있다라고 보일 수는 있지만, 지금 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꽤 많고, 많은 미국 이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재생에너지와 이 전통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신재생 에너지가 중요한 걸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각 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 그만큼 이 주도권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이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나머지 내용을 보시면, 자, 태양광은 3년 만에 발전량을 2배 늘리면서 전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했고, 이 태양광과 풍력을 합한 재생에너지는 22년도에 비해 작년 기준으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49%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점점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자, 작년에 폭염으로 이 전 세계에서 이 전례 없는 폭염 기록을 이제 경신을 하는 사례가 발생했는데요. 이제 최고 기온 기록이 등록이 되었고 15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약 20%가 냉방 수요에서 비롯이 됐는데, 우리나라 또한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만약에 23년도와 같은 조건이었다라고 하면 전력 수요가 1.1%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를 해보면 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자, 이렇게 빠르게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대응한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라는 거예요. 자, 반면 한국은 석탄 발전이 2017년 정점을 찍은 이후에 28% 줄었지만 줄어든 몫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이 가스발전 대체했다라는 건데요. 자, 석탄 발전이 정점을 찍은 이후 이 28% 줄었지만 줄어든 몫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가스 발전이 채웠다라는 거죠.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 아시아 지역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 라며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석탄 발전을 더욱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 연료인 가스 발전으로의 전환 계획은 전면 백지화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 가능한 대안인 만큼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이 아시아 지역만 보더라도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부분은 사실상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의 입지가 이 정도다라는 걸 한 번 더 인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내일부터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0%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 세계 시장 규모인데요. 25년도, 그러니까 올해 1194만 밀리언 달러. 자, 그러니까 한화로 본다라고 하면 1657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4년 뒤인 29년도를 보시면 얼마까지 성장해 있습니까? 한화로 2406조 정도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자, 거의 40% 정도 성장했다라고 볼 수 있는 수치인데요. 자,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 에너지 비중 목표를 보더라도 자, 19년도 실적과 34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자, 4배에서 5배 사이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힘을 쏟겠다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 풍력 발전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정부가 20조 들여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 풍력 단지를 짓겠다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키우겠다 공약을 내걸며 이 또한 한몫을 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그 중요성을 말한 바 있죠. 자, 이재명 후보는 기후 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 2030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 라고 하며 20 이제 기가와트 규모의 남서 해안 해상 풍력을 해상 전력망을 통해 주요 산업 이제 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RE100 산단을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자, 실제로 정부는 2030년까지 해상풍력 발전 설비 용량을 14.3 기가와트 늘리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100배가 넘는 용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라는 거죠. 자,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일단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지금 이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RE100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 ESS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ESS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업이 필요한 전력량을 100% 태양광, 이제 풍력 등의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캠페인이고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 100%를 2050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아주 잘 해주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이 신재생 에너지 공급자와 조력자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전력구매 계약 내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가장 중요한 건 이 풍력발전 사업권 그리고 해상풍력 파이프라인까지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대선이 끝난 이후에도 충분히 이슈를 받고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까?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격 재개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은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 교집합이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주가가 하락을 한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이 하락 흐름에서 저점을 잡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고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전부터 매집을 하고 있었죠. 자, 이 말인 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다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자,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튀어오르죠. 튀어오르고 튀어오르고. 자, 이게 뭐겠습니까? 자, 이 세력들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에다 이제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라고 하면 자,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 나오기 바로 직전 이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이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바로 종목을 오픈을 해버리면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에다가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참고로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챙겨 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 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